항문 옆에 뭔가 딱딱한 게 만져진다, 그리고 그게 아프다라는 것을 주소로 환자분들이 많이 오세요. 이런 환자분들은 항문 주위에 농양이 생긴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항문 주변으로 열감도 느껴지고 전신적으로 오한을 느끼시는 분도 있어요. 항문 주위 농양이 생긴 경우에는 일반 외과 외래로 오셔서 진찰 후에 당일로 입원하셔가지고 척추마취하에 그 농양을 배액해주는 수술을 받아야 할 거예요. 많은 항문 주위 농양 환자분들은 치루를 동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치루를 동반하는 경우에는 수술 방법이 조금 더 복잡해져요. 농양을 배액해주고 농양의 길을 찾아서 길을 만들어준 후에 한 달 후에 그 길 자체를 없애주는 재수술을 해야 할 수도 있어요. 항문 주위 농양이 심하면 항문 주위에 있는 근육을, 근육에 손상을 주고 신경에 손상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 항문 주변으로 딱딱하게 만져지는 덩이가 있고 거기에 열감이 느껴지시면서 통증이 심하신 분들은 빨리 일반외과 외래로 내원하셔서 정확한 진단 후에 빠른 수술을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